여유있게 점심을 먹고 오다 보니 마더 포인트에 조금 늦게 도착했어요. 하늘에 구름이 가득해서 좀 어둡네요. 기온도 쌀쌀해졌어요. 여기는 마더 포인트의 큰 바위 포토존입니다. 기념사진 찍어봐야죠. 늦어서 close한 줄 알았는데 7시까지 오픈하네요. 이곳도 전망이 정말 끝내주는 museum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창밖으로 그랜드 캐년 지층을 보면서 하는 현장 교육이죠.
どうですか、もう皆さん、この辺でぼーっと観光。これ山陽
그랜드 캐년 써있어? 어, 그랜드 써있네. 저희 도장을 찍어야죠. 그랜드 캐년. Here. We need magnifying glasses. 돋보기 필요한 날이야. 돋보기가 필요해. 어, 거꾸로 찍었어. 그 많은 거를 5월 1일.
왜 됐냐?
5월 1일. It's okay.
T'as lâché les billets.
오늘 그랜드 캐년에서 sunset을 볼 수 있을까요?
You walked in, light on your face.
여기는 그랜드캐년 마더 포인트입니다.
마더 포인트.
아니, 이게 아까 그거 같다니까. 내가 벨라 같다고 했던 거.
그렇겠지. 여기가 여기 코앞이 보이잖아.
그러네.
우리가 저기서 봤나? 저기. 우리가 저기 있다 온 거야, 그치? 우리가 저기 있다 온 거예요.
여기 그랜드캐년 정상이에요. 다리가 후덜덜덜덜 합니다. 후덜덜덜. 후덜덜. 바위 가장자리에 앉았는데 정말 아찔합니다.
Love syndrome,
저기 뭐 해봐. 지금 잠깐 반짝 나왔다.
through this neon night.
그래도 구름 사이로 잠깐 붉은 노을을 보여주네요.
We're a glitch in paradise.
아쉬움을 달래봅니다.
Fast, but I feel fine. Caught inside your love design. Your love. Shut up. Echoes of your name in lights. We're a glitch.